건강 생각해서 설탕 대신 먹었는데 알고 보니 폭삭 늙게 하는 이것이 뭐길래. 아, 나도 설탕 먹으면 살찌고 다, 저기, 예, 그 칼로리가 높을 것 같아서 사카린을 썼는데 그것도 나쁘다고 그러네요. 일부 인공 감미료가 인지기능 저하 촉진시켜 장기능적인 뇌 건강에 해로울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됐다. 뭐 사카린은 뭐 괜찮다라고 연구 결과가 나왔다 그랬는데 이제는 또 먹지 말아야 되겠네요. 브라질 상파울루대 연구팀은 최근 평균 연령 52세 성인 12,772명을 대상으로 약 8년간 추적 관찰을 진행해 인공 감미료 섭취가 뇌 기능에 미친 영향을 조사했다. 참여자들은 평소 인공 감미료가 포함된 식품 및 음료 섭취량을 서문으로 보고했으며 연구에 포함된 감미료는 아스파탐, 사카린, 아세설팜 K, 에리스트롤, 자일리톨, 소르비톨, 타가토스 등이다. 이 성분들은 탄산음료, 에너지 드링크, 요구르트 등 다양한 제품에 사용된다. 연구팀은 섭취량에 따라 참여자들 세 그룹으로 나눴다. 인공 감미료를 가장 많이 섭취한 그룹은 하루 평균 191ml, 인공 감미료 탄산음료 한 캔 수준을 가장 적게 섭취한 그룹은 20mg을 섭취했다. 이어 연구 시작 시점 중간 종료 시점에서 인지능력을 측정해 언어 유창성, 작업 기억, 단어 해상 능력, 처리 속도 등을 평가했다. 그 결과 인공 감미료를 가장 많이 섭취한 그룹은 가장 적게 섭취한 그룹보다 기억력, 사고력 등 인지기능이 저하 속도가 62% 더 빨랐으며 이는 뇌 노화가 약 1.6년 앞당겨진 것과 유사했다. 섭취량이 중간 그룹의 경우에는 인지기능 저하 속도가 35% 빨랐고 뇌 노화가 약 1.3년 빨리 진행되는 것으로 나타났다. 당장 사카린도 끊어야 되겠네요. 달지 않게 먹어야 되겠어요. 특히 60세 미만이거나 당뇨병이 있는 경우 인공감미료 섭취로 인한 언어 유창성 인지기능 저하가 두드러졌다. 사카린을, 설탕을 넣지 않고 사카린을 넣은 지 좀 오래됐는데, 또 인공감미료 종류별 영향을 분석한 결과 아스팜, 사카린, 아세팜 K, 에리스톨, 자일리티, 소르비톨이 인지기능 저하와 관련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뭐 사카린이 뭐 상관없다 해서 사카린을 썼더니 반면 타카토스는 이와 연관성이 없었다. 타카토스는 뭔지. 연구를 이끈 클라우디 카미에 스에모토 박사는 인공감미료는 특히 당뇨병 환자에게 설탕의 대체제로 널리 사용되고 있다며 이번 연구로 일부 인공감미료가 인지기능 저하와 관련이 있다는 사실이 드러난 만큼 보다 건강한 대체제를 찾기 위해 추가 연구가 필요하다고 강조했다. 다만 이번 연구는